일어나! 움직이고 말!
너는 자꾸 빨리 받으면 되잖아. 여유가 있는데 왜 말을 안 해? 너는
민정아, 뒤로 백했을 말 하지 마. 자, 어거지로 하지 마. 도훈이 또 너무 땡겼지? 있잖아, 어거지로 하지 마. 민정아, 이런 걸 쉽게 놔주는 거야. 미리 먹었고. 움직임. 때려, 때려. 앞으로 가, 앞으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또 접근.
빨리 우리 거야.
괜찮아. 이번엔 패스가 너무 약해. 우리 골이야.
자, 우리 거야.
너무 약했다. 골이야. 동생아, 이야기 많이 더 해줘.
가.
서 있을래? 야, 너네 둘 왜 자꾸 미루지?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어, 많이 나와.
그래서 이제 안으로 가. 우리 거, 우리 거. 괜찮아, 움직임.
예상아, 예상, 예상. 예상, 예상.
제가 잘못 찍었어요. 죄송해요. 네. 정확히 봤는데
위치 잡아.
더 벌려.
나가 그냥 가! 그냥 가! 반대!
태현이 형 반대.
자, 나가 나가 올려. 연호 볼 잡고. 연우야, 연우 코너가 아니라 깊게 가. 내려와 있지 말고.
볼 주세요.
태훈이가 차. 태훈아, 너가 차라고.
주바, 유찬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 멘트 어디 있어, 유찬아?
자, 받아 받아.
아, 내려와지 마.
받고 빨리 벌어져. 아, 좀 잡고 있다가 줘야지. 파울 아니에요? 어디다 줘?
유찬아, 너무 생각 없이 가면 안 돼. 야, 옆에서 달란 소리 해줘야 돼. 바운드 시키면 안 되지, 주바야! 주바야!
자, 올라가 올라가고 밑에 사람이 잡아야지.
잠깐 안쪽으로 가, 안쪽으로, 그냥 안쪽으로.
받을 수 있는 거 받고 아니면은
잠깐 안쪽으로 가라고, 안쪽으로. 주바 내려.
아.
영훈아, 흘러나오면 바로 때려봐.
야, 여기 한 사람 더 와야 돼.
잡지 말고.
자, 진짜 진짜 진짜. 옆에 보면서 옆에 라인 라인.
인승이 나가. 벌려줘. 인승 달라 그래. 야, 야, 발 밑에 줘야지, 인승아. 얘도 나오고 있는데 나가는 게 아니라 발 밑에서 줘야 돼.
돌아 돌아 흘러가면 돌아 흘러.
인승아, 알았지? 잘 줘줘, 팀 잘 줘줘야 돼.
아, 연우가 와야 되는데 연우가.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연우야, 그런 흐름으로 가야 돼.
준비. 자, 이찬 나오라 하고 너네가 토마스 사이드 가고 너가 포비야. 반대로 가고 조금 이야기해.
시간 너무 끄는데요.
누구랑 교체해요?
찬이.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안 돼.
안으로 좁혀야 돼, 석환이랑 누가.
거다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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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주말 사이드백. 토마스 사이드 공격수.
이거. 연우.
너네 여기 교체전으로. 야, 이찬아.
야, 니가 사이드로.
이쪽으로 와.
리형 차려요, 리형 차려요. 자, 안 돼.
너 석환 안으로 좀 침투 좀.
너무 쏠리지 마.
쉬고 있어 또. 누가야, 미리 미리 미리. 언제? 마스야! 토마스!
연우야! 올라가, 너. 올라가라고. 이리 와. 예성아. 연우 하나다.
이범이 움직여줘야 된다. 이범아. 좋아, 현수 좋아. 보이더라.
주민아 넘쳐지지 마, 멈춰지지 마. 지금 봐봐. 여기 왔어, 왔어. 이게 아니라 앞에다가 쳐줄 생각을 해야 돼.
현웅이 앞에 나가, 나가, 나가.
맨날 드로잉하고 서
자, 조금 야 넓게 있다가 가야지, 넓게.
동우야.
백업볼 준비.
올랐다가 더. 나가.
영민.
나가, 나가. 가자. 가자.
운전자도 해.
세컨, 세컨.
저 연호야, 너 하나야.
여기 여기 여기. 건우 올라가! 올라가! 토마스! 도훈이한테 맡기고! 우승아! 오케이, 주바. 석관이 한 발 밑에야. 밑에라고, 밑에. 석관 한 발 밑에라니까.
아유. 잘했어, 잘했어.
주바.
연호 얘만 체크해, 얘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올려, 올려. 괜찮아, 괜찮아.
주바 잘했어. 야, 마티야, 주바랑 위치 바꿔.
종합 플레이 아니면은 솔로 드리블 말해야지 서로.
야, 토마스, 다 라인에 뛰지도 못하고. 어? 뛰지도 못하고. 뭐야? 너 뒤에서 자꾸 이렇게 할래? 춤추냐?
영민이하고 연호야 이제 영민이도 영민이랑 같이 영민이도 연호하고 조금 여유 있는데 더 쳐가면서 슈팅 때리든.
쉽게. 건우야, 너 나오는 것도 안 되고 들어가는 것도 안 되고 경합도 안 되고 뭐하러 들어갔어? 건우야, 부딪히고 더 하란 말이야. 생각 좀 하고.
야! 어디가?
아니다, 아니다.
민승아, 너무 차지면 안 돼. 줄 거야, 줄 거야.
연우 와줘야 돼.
같이 올려야지, 보은아!
자, 차분히 차분히 여기.
김민성 같이 올려, 같이.
아, 거기 위험하다.
잠깐, 잠깐. 더 벌려, 더 벌려. 안으로 들어가, 잠깐 안으로 들어가. 잠깐 안으로 들어가. 토마스 벌려서.
자, 올려.
민서가 안 되겠어?
받고 아니면
민서가 힘들 땐 쉽게 쉽게 주는 거야. 미리 봐놓고.
아, 좀 연우야, 좀 깊게 가서 야. 킥발.
민성아, 아까 반대 둘 다 있었는데.
일로 와요. 어.
이범아, 움직여줘야 된다.
기다려달라 그래.
야, 야, 혼자. 준비해, 또 수비 준비해. 희율이랑 선웅이 미드필더. 가자, 가자, 가자. 희율이랑 희율아 미드필더, 선웅이랑 선수들 내려가. 네가 미드필더 봐. 희율이 올라와. 수비! 선웅이 나와!
야, 건우 등지고 접근해봐. 라인업. 안 돼, 인성아.
아, 희범이.
김민성, 김민성. 야, 네가 처음에 미리 했어야 됐는데 봐봐. 슬렁슬렁 슬렁슬렁.
영민아.
어?
영민아. 영민아, 수비할 때 여기까지 숫자가 없으면 내려오는데 올라가 있어.
토마스 교체 가운데로 나와야 돼.
내려오지 마. 김현우, 집중.
공간.
김인성 집중해, 괜찮으니까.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마티야, 빨리 뛰어나와.
연우랑 명민이랑 조합 플레이하고야.
빨리 이찬이.
침착하라고, 침착.
마티야, 마지막에 계속 해야지. 야, 인승아.
예성이랑
몸은 안 가고 다리로만 찍고 하지 마. 얘는 그냥 머리 밀고 가면 그냥 찍힌 거야. 알았어?
체크하면서
너 준비 안 할 거야, 진짜? 백하나, 급하지 마, 급하지 마. 움직임. 괜찮아. 글로리 파울이야, 너. 여기 라인인데 여기서도 되잖아, 괜찮아. 조용히 안쪽 내려와야지. 어디서 위치 여기 보고 해야지. 누가. 나이스. 눈을 줘, 석하라 먼저. 야, 더 뛰어. 같이 라인업 인승. 자신감 있게 해, 괜찮으니까.
발빼기 돼요. 발빼기.
조끼 가져와요, 조끼. 조끼 갖고 와야죠, 조끼. 민서야, 급하지 마.
유형 가운데.
승민이.
뭐야? 자신 있게 밀어주고, 또 지연 나가지고.
영훈아, 영훈, 이거 좁혀줬어야 돼.
야, 너 거기서 왜 주춤거리는 거야? 안 나오려고 그랬어?
용나 조끼 내려놔.
주바야.
조끼 내려.
주바야.
야, 내려놓고 시작해 일단. 일단 내려놓고 시작해. 아니야 해.
괜찮아, 엎지 마.
자, 거기서 해. 다음 거 하면 돼. 다음 거.
아니야.
빨리 빨리.
어디가 위험해?
네가 도와줘 안 되면 네가 도와줘.
천천히 해, 천천히. 누가 가.
김건우.
윤정현 윤정현.
뛰어다닐 거야?
뛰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야, 이차이가 내리고 주면서 가운데로 지켜야 돼.
연우도
가운데 들어왔잖아. 윤성이 좋아.
둘이서. 왼쪽에 연우. 바짝 가. 연우야. 정현우. 왜 너가?
명훈, 명훈 아니야, 명훈 아니야.
일로 오세요.
명훈.
승민아, 아웃 되면은 불러.
태훈이 건들 생각해. 빨리 가. 더 올라가. 네가. 해라. 나와줘야 돼. 연우.
발 뛰지 마라.
인승아, 인승아, 너가 나와. 주민석 밑으로 내려가. 주바 사이드 그대로 가. 김인승 빨리 튀어나와. 네가 나와. 빨리.
Up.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연우랑 지금이야.
민서가 쉽게 쉽게. 승민아, 미드필드야. 미드필드라고 가운데 지켜. 이승민.
좋아, 선웅이. 희열이 뭐해? 자신 있게 해라.
찬 한 발 더 내려 있어야 돼.
연우 움직이고 정현이도.
드디어 달라고 석훈아. 야, 이쪽으로 아웃 시켜줘. 이쪽으로 아웃 시켜주라고.
기범아, 아이 나가줘야지. 기범, 들어오해, 들어오해 빨리.
여기 시간 좀요.
예, 선생님.
괜찮아? 자, 집중, 집중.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야, 우원아, 뭐가 그리 급해? 야, 주바랑 유찬아 라인 안 맞출 거야? 주민석, 너 혼자 나가지 말고 이야기해줘. 승민이 너무 안 나가게 지켜달라 이야기하고. 야, 고은아.
올라, 올라와, 올라와서.
하나야, 아무야, 집중.
다리 뺏기지 마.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자신감 있게 석하나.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빨리 나가.
영민아, 가서 한 번에 먹지 말고.
야, 유찬아, 자신감 있게 잘 잡아놓고 올려봐. 승민아, 가운데 지켜줘. 나가지 마.
공격 방향.
바짝이야, 유찬아. 뭐야, 혼자 뛰고 있을래? 아, 보나.
어디야? 몸 들고 자신 있게.
유찬아, 내려가야지, 형님, 내려가야지. 같이 안 내려, 장석환.
유라, 좀 진짜.
공유 말해.
왜안? 우리 어디?
야, 주바야, 고은아, 고은아, 주바야, 뭐가 그리 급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자리 와, 자리 와.
건호 좋아.
야, 나눠져 있어. 얘 영민이하고.
이채야, 이채야.
나와, 나와.
쉬어라, 바깥으로 빠져.
주바, 집중해.
볼 끝까지 보고.
하나, 빨리. 안으로 들어와, 양파 안으로 들어와.
원아 뛰어나와, 뛰어나와.
야, 주바야, 좀만 기다려.
야, 가세요, 가세요. 집중해.
빨리 와. 도훈아, 빨리.
지켜줘야 돼. 유찬아 내려가서 지켜줘야 돼. 도훈아 빨리 나와야 된다니까. 야, 저렇게 벗어줘야지 마스야.
볼 주세요. 볼.
왜? 토마스 왼쪽 빼. 볼 어디 있어? 도훈아 스프레이 여기 있는데.
정현이 사이드로 가. 리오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정현이 밑으로 내려와. 예성이 미들로 가, 미들로 가. 리오 사이드로 가라고. 정현이 중앙 수비수야. 빨리 앞에 가.
야, 주바 너 왜 잡았어? 야! 유찬 내려가야지.
정현이, 정현이 옆.
유찬 내려가야지.
자, 세컨 볼 준비해, 세컨 볼. 몸 풀어야지, 넘기면.
승민아, 그 포인트 9번 앞쪽에서 너희가 당황하게 나오면 얘네가 물려서. 해, 자신감 있게. 도와줘야지 뒤에서도. 토마스 주바한테 좀 생각 좀 하라 하고 유찬이 위치 좀 지키라고 해.
영민아, 수비 한번 해줘야 돼. 체크, 체크. 나가. 에이, 돌아.
그렇지.
여기 돌아가.
잡아버리면 안 돼.
너.
토마스 내려와.
아,
라인업, 라인업. 잠깐 끝까지 쫓아가야 돼.
키.
야, 석관아.
빨리 해, 바로 해.
자리가 안 좋은데. 야.
리우, 리우. 준비해, 옆에.
토마스 반대 매트. 토마스. 아무 생각 없이 한다니까. 어?
맞아, 좋았어.
뛴 거야 너?